자, 이번에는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주어진 단어를 사용하여 문장을 완성해보세요. 자, 요런 여러분 빈칸 넣기의 연습 문제를 풀 때는 우선 보기에 있는 단어들을 아주 꼼꼼하게 해석을 해야 된다고 했었어요. 특히 품사도 확인해 봐야 되는데요. 자, 来는요, 오늘 배웠잖아요, 여러분. 네, 어떤 적극적인 행위를 하다라고 의미로 여러분 쓰여서 얘는 동사 앞에 쓰일 것 같고요. 그다음에 记得 뭐예요? 기억하다, 기억해내다 라는 뜻이었어요. 자, 그 다음에 可能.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여러분 부사로요. 아마도 뭐뭐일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자, 부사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수로 앞에 놓입니다. 한번 위치도 확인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大概. 자, 뜻은 대략, 대강이라는 뜻의 부사였습니다. 자, 그래서 얘도 수로 앞에 나와서 쓰이는데 이 大概는 주로 수량과 관련된 표현과 자주 붙어서 쓰입니다. 그것도 팁으로 알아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发票. 네, 명사로 영수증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 번. 请您给我. 자, 당신은요, 给我. 자, 저에게 뭐를 주세요 라고 해야 되는데 답은요, 뭐예요? 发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给가 여러분 목적어를 두 개 가지는 동사로 쓰였다라는 것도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주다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자, 看起来. 자, 보아하니까요. 她 그녀는요. 什么什么有. 자, 삼십오,六岁. 자, 서른다섯, 여섯 살입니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아까 제가 힌트를 살짝 줬어요. 자, 요거 앞에. 자, 수량사와 가, 앞에 자주 쓰이는 부사가 뭐예요? 大概라고 했었죠. 그쵸? 네. 자, 보아하니까요. 그녀는 대략적으로 서른다섯, 여섯 살 같아 보입니다. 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이 有는 사실 없어도 됩니다. 여러분. 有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지고 있다 소유의 의미 아니고요. 어디 어디 있다 아니고요. 어떤 정도를 나타내는 표현의 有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생략해서 여러분 쓸 수도 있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삼 번입니다. 一会儿, 어, 잠시 후에 什么什么会下雨. 자, 비가 내리다. 근데 会가 여러분 조동사로 할 수 있다도 되지만 뭐뭐 할 것이다, 뭐뭐일 것이다 라는 추측의 의미로 쓰이는데요. 그래서 요 앞에 여러분의 可能이 들어가야 되겠죠. 아마도 会下雨. 자, 비가 내릴 것이다. 잠시 후에 아마도 비가 내릴 것입니다. 你要带好你的雨伞. 당신은요, 자, 당신의 우산을 잘 챙기세요. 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에 문장을 봐서도 여러분, 네, 앞에 거 어느 정도 유추해서 답 구할 수 있을 거고요. 사실은 네, 어법적으로, 위치적으로 봤을 때 쉽게 답을 구할 수 있는 문제였어요. 특히 이 会가 가장 큰 팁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사 번입니다. 你的行李很重. 자, 당신의 짐은요, 매우 무겁습니다. 我什么什么帮你拿. 자, 내가 너를 도와서 드는 거를, 네, 드는 거를 도와줄게요. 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자, 내가 하는 행위가 적극적인 거죠. 그럴 때는 여러분, 来가 들어가서 我来帮你拿. 내가 당신 드는 거 도와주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이때 来 여러분, 네, 오다 아니죠. 어떤 행위를 적극적으로 한다라는 어감을 가진 네, 표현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오 번입니다. 这都是几年前的事情. 자, 이거 모두 이다. 几年前的事情, 몇 년 전의 일인데 你还记得呢가 되겠죠. 예, 여기서 还는 아직도 여전히라는 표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자, 뒤에 봐도 여러분 还 뒤에 술어 와야 되겠죠. 그럼 여기서 술어로 쓸 만한 거 记得밖에 없고요. 해석적으로도 네, 적절한 표현 되겠습니다. 그래서 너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